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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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, 야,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자, 손으로, 저도 손으로 기어코 잡습니다.
오.
잡어.
모르겠네.
좀 전에 구멍 파가지고 잡으시던데 그때 초보분?
제가 초보.
그쵸? 근데 이렇게 손으로 막 넣어서 잡으셨어 지금?
예. 예. 조금 이제 많이 실력이 좋아졌지.
웬일이야. 어, 이게 뭐 남성님 지금 못 찾고 있어서 헤매고 있어요.
아. 저분 아니야?
누구?
저기.
전화 안 가지고 들어가신대. 암석.
남석씨! 남석씨! 그, 그 양반이.
찾기가 쉽지가 않네. 중수 아저씨 같은데.
어.
어, 여기 없어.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. 그래가지고 그냥 내려왔어요. 뭐 낙지구멍 같은데?
어, 뭔 구멍이 이렇게 커.
맞, 맞아?
누가 잡아낸 게
크면은 맞는디? 크면은 낙지구멍 같은데.
여기로 났나? 여기로 났는데? 이게 굴, 여기로 굴어낸 건가? 오씨. 이거 어디로 간 거야, 이거? 오이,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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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어, 있어요?
아우, 씨.
어머, 희한해. 진짜 여기 거는 어쩜 이렇게 야침이 쳐 있을까? 아무리 봐도 희한해.
짠.
아, 진짜 미치겠다.
아, 얘도 다리 없네.
아니, 여기 게 희한하게 다리가 없는 애들이 많더만, 전에도 보니까.
꿀뻑 때문에 그런가 봐요.
에?
꿀뻑한테 쓸려서.
그러니까.
아, 낙지는 크건데, 아, 큰 다리가 없네.
예, 되게 크네. 춘놈이. 세상에. 너 재수없이 걸렸다, 야. 어쩌냐. 어, 오늘은 제대로인데. 벌써 네 마리째? 여기 중수님 여기 계시네. 쌩 까셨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에. 있어?
야, 진짜 이거 왜 안 보여?
어머어머.
낙지 다리, 낙지 다리.
어, 어디?
여기 낙지 들어갔어, 낙지 다리. 여기로.
내가 파볼게, 이제.
봐봐요. 장갑 있어요? 이거 봐요.
자, 이렇게 살짝만 들어봐요. 일로 나올 것 같은 얘가?
네, 골로, 그쪽으로 파와가면 돼요.
어, 있어, 있어.
무릎 꿇으면 장갑 있어요?
에, 아니, 구멍이.
그럼 불어, 불어낸 구멍이잖아요.
아니, 뻥 뚫렸어. 야.
낙지가 큰가 보네. 오예, 오예.
오, 다리 나온다, 다리. 잘, 와!
<laughs>
<laughs> 다리 여기 머리 잡.
글로는 못 나오지, 근데 너무 좁아서, 그쵸?
몰라요. 팔, 쟤, 잘 파는, 엄청 잘 파요, 쟤들이요, 낙지.
여기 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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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오, 야, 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자, 손으로, 저도 손으로 귀엽고 잡습니다.
오,
잡어. 야호.
축하요.
아, 응.
<laughs>
이제 여기 오니까 이런 거 잡지, 진짜.
오, 대박.
저 잡았습니다. 첫 경험 했습니다. 응? 신세계야, 이게 바로. 야, 어, 더 닦아야 되지 않아?
어, 일로 오더니 왜 안 잡았지?
못 보셨겠지. 진짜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보실까? 나도 이제 우리 동네 가서 써먹어야 되겠네. <laughs> 근데 우리 동네는 깊어요. 진짜 깊어. 아직까지도. 빠져! 아! 또 다리 또 끊어졌어.